진짜 21세기엔 전쟁은 안 날 줄 알았는데, 그죠? 그렇죠.
맞아요.
전쟁은 계속 납니다. 그 현장을 정말 생생하게 얘기해주는 정말 언론인들이 있죠. 와,
저는 렌즈를 통해 전쟁을 기록하는 김상훈입니다.
저 프레스 카드, 와, 멋있네요.
다 모아놓으면 그게 자기 역사입니다.
그렇네요.
제가 고등학교 때가 80년대였는데 그때 민주화 시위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 시위를 되게 자주 접했고, 저는 그 전에 경찰이나 군대, 뭐 무기 이런 데 좀 관심이 있었는데 경찰 장비가 신기해서 그걸 사진으로 찍다가 그 현장이 다음날 이제 뉴스에 나오는 걸 보고 장비뿐 아니라 그 시위 자체에 좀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그리고 뉴스에 매일 나온다는 건 그만큼 이제 역사적으로 중요한 의미가 있는 현장이었다는 거니까, 아, 내가 어제 찍은 사진이 그냥 경찰을 찍은 게 아니라 어떤 역사적인 순간을 찍은 거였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사진에도 관심이 생기게 되고 또 역사를 기록하는 데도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80년대 시위 현장을 찍는 건 사실 종군 활동을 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죠.
군사적인 기자를 하다가 처음으로 간 전쟁터가 2006년 레바논 전쟁, 이스라엘 레바논 전쟁이었는데,
It began when a military unit of Hezbollah, a Shia. Israeli troops attempted a rescue of the abducted soldiers but were unsuccessful. 5 more were killed in the attempt.
2006년에 첫 전쟁터에 갔을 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위험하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다뤘던 화재, 뭐 인질극, 뭐 테러, 살인사건 이런 게 거의 하루 종일 일어나는 데가 전쟁터더라고요. 저는 좀 겁없이 처음 간 전쟁터를 전방으로 가자마자 들어갔는데 거기서 폭격이 하도 심해서 고립되는 경험도 했고 제가 그 전까지 느껴보지 못했던 죽음의 공포를 느낀 적이 있습니다.
종군 기자는 경호도 없잖아요.
그러게 혼자 다녀야 되는 거잖아.
전쟁터에서 어떻게 돌아다니시는 거예요?
그러게.
종군기자가 경호 회사를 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정말 돈이 많이 들죠.
예. 그렇겠죠.
그렇죠. 자비로 내야 되니까.
그렇죠.
근데 군부대를 따라다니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그들이 보호를 해주려고 하긴 해요.
음.
근데 전투가 벌어지면은 군인들이 너무 바빠서 그냥 각자 알아서 생존을 해야 됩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요. 거기도 뭐 총알 빗받치고 있는데, 옆에서 있는데 그걸 언제 또 다 챙겨요.
그러니까요.
전쟁터라는 게 안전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이게 종군기자 프레스를 걸고 있으면 군인들이 기자인 걸 알고 공격을 안 하게 되죠? 어떻습니까?
아, 그래야 되는데 전쟁터라는 곳은 모든 일이 벌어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그래서 지금 조금 전에 보시면 TV라고 엄청 크게 써놨잖아요.
네.
그때는 그 취재 풀이 같이 간 거예요. 센 세력이 보호하는 취재단이죠. 그럴 때는 저럴 수 있는데 만약에 아프가니스탄이나 아니면은 이라크, 뭐 지금 사실 우크라이나 같은 데서도 기자라고 크게 써붙였다가 우리의 우호 세력이 아닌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오히려 공격을 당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때는 기자는 자기 편도 그렇고 반대편도 그렇고 모든 이 전장의 상황을 연결해주는 중간자였다면 지금은 어떤 식으로 이 전쟁 주체들이 생각을 하냐 하면 이 사람을 살려서 나한테는 어떤 도움이 되고 이 사람을 죽였을 땐 나한테 어떤 도움이 될까라고 생각하죠.
그렇게 생각을 하겠네.
네.
네, 이건 2006년 레바논 이스라엘 전쟁 때인데 여기가 전방 지역인 수르라는 지역이에요. 요 길이 헤즈볼라의 보급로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공격 헬기나 전투기가 항상 여기를 수시로 보면서 폭격을 많이 했던 곳이라 저희 기자들이 이 길을 지날 때마다 굉장히 불안감을 느끼면서 다녔던 길인데, 이때 취재 차량 행렬이 한 67대가 같이 리타니강으로 취재를 가는 도중에 저희 차량 대열 거의 바로 뒤로 폭탄이 하나가 떨어졌어요. 다 다행히 무사했는데 저희가 취재를 끝내고 돌아갈 때 어떤 여자 종군 기자가 있었어요. 이제 유럽에서 온 친구였는데 이 갈 때 불안한지 창문 밖으로 하얀색 손수건을 이렇게 손으로 흔들면서 가더라고요. 그 사실 뭐 공격 헬기나 전투기에서 그게 안 보일 텐데 심리적으로 조금이라도 쏘지 말라고 백기를 흔드는 것처럼 흰색 손수건을 흔들면서 가는 게 되게 기억이 납니다. 제가 이때 또 알게 된 건 폭탄이 꽤 가까이 떨어지면 꽝 소리가 나는구나. 그래서 만화 같은데 꽝이라고 하는 게 왜 꽝으로 쓰는지 알겠다라고 느꼈던. 러우 전쟁은 사실 저도 유럽에서 벌어진 전쟁을 처음 가본 건데 그전에는 주로 중동을 다녀왔었죠. 제가 중동에서 봤던 그런 전쟁들과는 꽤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가장 크게 달랐던 점 중에 하나는 좀 사람들이었는데요. 제가 이제 사람들을 사진도 찍고 인터뷰도 하고 하면서 많이 만날 때 주로 이제 중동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신을 많이 찾는다든지 분노한다든지 막 울부짖고 굉장히 격정적으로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전쟁터에서 피해자들이나 그 유가족들의 반응이 거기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었는데 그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굉장히 침착하고 차분하고 냉정하게 인터뷰도 하고 일상생활을 꾸준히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흥분되거나 공포를 막 느끼거나 막 이렇게 격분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못 봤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이 사람들이 별로 무섭지가 않은가? 전쟁이 났는데? 그리고 별로 슬프지 않나? 라고 생각했는데 얘기를 하면서 제가 느낀 게 이 사람들은 우리도 무섭고 슬픈데 우리가 이제 무서워하는 걸 보여주고 싶지 않다, 그 적에게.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좀 인상적이었고, 슬퍼하거나 무서워하거나 거기에 매몰되지 말아야 되고 지금 뭘 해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지를 고민해야 된다. 중동에서는 되게 감정적이었다면 이 사람들은 되게 이성적이구나. 이런 점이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
전쟁 자체의 양상도 달라요. 저는 우크라이나는 안 가봤지만 우크라이나는 총력전이잖아요.
네.
국가 총력전이기 때문에 희생당한 국민들의 숫자가 다릅니다.
맞,
10만 단위예요, 저기는.
아, 맞아요.
전쟁이 뭐 지금 3년 더 이상 지속되고 있는데 저기는 몇십만 명씩 죽어나가고 있고,
네.
네.
그리고 이라크나 아니면 중동 지역은 전쟁은 기간은 길었지만 그 희생당한 숫자가 몇만 명 정도 수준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당연히 슬픔을 보는 빈도수가 훨씬 많으니까 사람들이 점점 그것도 여려지는 거죠. 슬픔을 표현하는 방법.
음.
여기 주로 제가 이제 분쟁 지역에 갈 때 쓰는 장비들인데, 여기 이제 헬멧들이고요. 헬멧은 요게 이제 2006년 레바논 전쟁 갔을 때 썼던 거, 캐스켓 헬멧이고요. TV는 제가 이제 테이프를 붙였다가 떨어진 건데, 중동에서는 TV라고 쓰는 게 프레스를 얘기하는 거예요. 프레스라고 쓰면 너무 글자가 작아지고 잘 안 보이니까 급조해서 붙이기도 쉬워서 TV라고 많이 써서 다닙니다. 근데 안 좋은 게 턱끈이 2점식으로 돼 있어서 자꾸 이렇게 흘러내려요, 이 앞이. 그래서 잘 고정되지 않는 거, 머리에 고정되지 않는 게 좀 안 좋았고, 좀 좋은 점은 뭐 여기 챙이 그래도 있다 보니까 이제 위에서 내려오는 파편은 조금 더 막아줄 수 있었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하늘색으로 칠했던 이유는 제가 이제 중립 UN 색깔을 쓴 건데, 군인이 아니라 민간인이라는 거 보여주기 위해서 하늘색으로 칠해서 다녔습니다. 이 보안경을 쓰고 있어요. 중위험 이상 지역에 가면은 꼭 이걸로 갈아 끼거든요. 안경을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방탄 렌즈에도 도수를 넣어서 좀 주문 제작을 한 거예요. 좀 이렇게 방호 면적이 넓어져서 이쪽으로 들어오는 파편도 막을 수 있고요. 방탄 렌즈라고 하긴 좀 뭐하고 방편 렌즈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왜 방탄 렌즈라고 하냐면 샷건 정도는 막을 수 있다고 해요. 샷건 탄 정도는. 소총탄은 못 막겠지만. 제가 전장을 그렇게 다녀도 사실 총을 맞아본 적은 없어요. 근데 눈을 다칠 뻔한 적은 많아요. 예를 들면 폭압 때문에 유리창이 이제 창문이 깨져서 들어온다든지, 또 뭐 고층 건물이 무너지면서 굉장히 많은 파편이 우수수 떨어진다든지, 그럴 때 막 비산되는 알갱이들이 되게 많아요. 저희 몸 중에 제일 약한 부분이 눈이기 때문에 중요성을 되게 강조하고 싶네요. 종군 기자들도 보면 방탄 헬멧이랑 조끼는 다들 입는데 보안경 끼는 기자는 많지 않더라고요. 근데 저는 보안경 꼭 꼈으면 좋겠어요.
태 기자님은 전쟁 지역 갈 때 꼭 챙기는 필수템 같은 거 있어요?
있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현금이 필요합니다.
현금?
현금이요.
예, 특히 뭐 지역마다 약간 다르지만 달러나 유로화를 조금 여유 있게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게 좋아요.
아,
전쟁터에서도 이게 말로 안 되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때 해결해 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돈입니다.
돈이에요.
그렇겠죠. 그렇겠죠.
예, 그래서 그 경우까지 안 가는 게 제일 좋지만 그래도 이 순간을 좀 편하게 넘어갈 수 있는 것 중에 하나, 마음을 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은 캐시죠.
네. 아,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물티슈.
뭐예요? 뭘 꺼내시는 거예요?
물티슈?
물티슈는 왜 갑자기 물티슈가 나옵니까?
아, 씻어야 되는 경우가 있죠.
예. 그러니까 전쟁터에 가면은 우리가 편의시설 꼭 있다라고 있는 게 없어요.
그치, 우리가 여기 있는 게.
예, 지금 우리 이 공간에서 없으면 제일 불편한 게 뭘까요?
빛.
전기.
예, 전기, 물.
빛. 네, 전기. 예.
그렇죠. 물이 안 되는 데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씻는 데도 필요하고 여러 요소로 필요하죠.
네, 아.
이번 사진전은 전쟁과 예술이라는 사진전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분쟁 지역을 많이 찍어왔는데 이번에는 분쟁 지역에서 예술이 어떤 역할을 하고 전쟁을 견디거나 또 전쟁을 극복하는데 예술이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를 취재했고 거기에 대한 사진전입니다. 러시아 본토랑은 200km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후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예전과 지금 전쟁이 좀 다른 점이 지금은 전후방이 따로 없을 정도로 최소한 공습경보가 없으니까 그런 공습경보 시스템이 없어서 일단 잠은 잘 수 있어요. 가끔씩 뻥뻥 터지는 거 들으면서.
사실 되게 자극적이고 항상 좀 비극적인 말만 들었거든요. 근데 처음으로 일상과 적절하게 섞여 있는 시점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볼 수 있는 기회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쟁 사진이지만 좀 그런 사진전은 사실 가기가 좀 어렵기도 하거든요. 심적으로 직접 보기가 좀 쉽지는 않은데 교수님 사진을 볼 때는 그런 구도나 이런 게 좀 정리가 돼서 그런지 이성적이고 조금 전쟁을 뭐 이렇게 막 감정적으로 직면하기보다 좀 차분하게 볼 수 있다는 그런 점이 저는 좀 차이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들이 제일 기억에 많이 남은 장면이에요. 교수님, 앞으로 여행할 때 조심하세요.
전쟁터에 가보면 너무 많은 스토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얘기가 있고 죽음도 있지만 또 그 죽음에서 벗어나서 한마디로 희로애락이 다 있는 곳이 전쟁터인 것 같고, 전쟁터를 찍는다는 건 사실 지구상에서 좋은 일, 기쁜 일, 이렇게 즐거운 일은 사진을 찍는 일이 많아요. 그래서 누구나 다 많이 찍고 있죠. 그래서 꼭 제가 필요하지 않을 때도 있는데 전쟁터엔 카메라가 되게 적습니다. 많은 사람이 가지 않고 또 다각적으로 기록돼야 되는 아주 중요한 역사적인 현장인데도 카메라가 좀 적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라도 하나 더 보태야 된다는 생각이 있고, 저 같은 외신 기자가 필요한 이유가 내부적으로도 사진을 다 찍는 기자들이 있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못 보는 것도 있고 그 사람들이 찍다 보면 본의 아니게 프로파간다가 되는 경우도 꽤 많아요. 그래서 저처럼 한국에서도 가고 미국에서도 가고 아프리카에서도 가고 다른 굉장히 다각적인 시선으로 그 전쟁을 기록하는 것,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 목표는 꾸준히 계속 제가 살아있는 동안 내가 사는 이 시대를 계속 기록하는 거. 조금 제가 나이가 들면 좀 힘들어서 조금 느리게, 조금 가끔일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꾸준히 다니고 기록하고 싶어요.